안녕하세요 여러분. 우리 집에 어, 새로운 식구가 또 생겼어요. 두 번째인데요. 얘네들이 어, 어제 한 마리, 오늘 몇 마리인지 모르겠는데 엄청 많이 부화했어요. 애기가. <laughs> 아, 우리 집에 오늘 경사가 났습니다. 에이 얘들아. 그래서 이제 밥을, 애기 밥을 줘야 되는데, 자, 여기서 다 먹어라 얘들아. 여기다가 지금 이제 밥을 줬는데요. 어머, 너무 예쁘죠? 너무 신기해요. 얘네들은 자연히 자기들이 이렇게 그냥 부화한 건데요. 괜찮아. 어머, 저기 또 있어. 어, 야. 몇 마리야? 어. 음. 쟤는 금방 나왔나 봐요. 어머, 쟤 인제 나왔구나, 너. 세상에. 생명이 너무 신기하죠? 완전히 신기, 신기. 야, 넌 또 무슨 색이냐? 저번에 하고 또 틀린 색인데요. 어, 예뻐라. 너무 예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마리? 음, 이렇게 깨진 거는 이렇게 놔두고요. 자, 이것도 밥 좀 먹어. 이거 애기 밥이야. 경사가 났습니다. 내일 저희가, 어, 어, 큰아들 집에 가는데요. 얘네들이 오늘 부화해서, 어, 이번에는 그냥 한번 이렇게 엄마들하고 놔둬보려고요. 전에는 따로, 어, 분리를 해줬었는데, 어, 얘네들이 아마 지킬까 한번 보려고 하거든요. 정말 이 그대로 자연적으로 자연 그대로 한번 놔둬보려고 합니다. 얘네들 진짜 좋은 엄마거든요. 그러니까 잘 지킬 것 같아요. 그러면 오늘도, 어, 저희 병아리 보시면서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